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서울시 마포구 연남동 소재 70억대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2호선과 경의중앙선, 공항철도 환승역인 홍대입구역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전면에 12m 도로를 접하고 있어 개방감이 우수합니다. 본 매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의 건물로 2017년에 전체 리모델링을 하여 내외관 컨디션이 깔끔하고 지하 1층부터 지상 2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, 지상 3층과 4층은 다가구 주택 용도이지만 주택 부분 명도 및 용도 변경이 가능해서 올근생으로 매입하실 수 있습니다. 본 매물은 hot place 중 한 곳인 연남동 벚꽃길에 위치한 건물로 탁상 감정가는 매매가 수준이고 토지 평당가가 시세와 비교해 합리적으로 안정적인 투자 매물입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연남동 일대는 트렌디한 장소로 아름다운 공원과 분위기 좋은 카페, 이색적인 매장들이 모여 젊은 층과 관광객 수요가 많고 임차 수요가 풍부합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정리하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 홍대입구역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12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65평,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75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